와이프에게 걸리면 낚금 당할까봐 영상을 버릴까 했는데 어?
자, 지금 비가 무지막지하게 갑자기 내려서 지금 차, 아니, 차래 배 세워놨습니다.
배신자가 와이프에게 뻐꾸기 날렸어요. 그래서 조심들 하시라고 올립니다. 안전낚시하세요.
아니 아니 저기 가방이 없어요. 가방 있어? 아, 그럼 로드 하나 있었다. 어? 아니 이제 로드 하나 잊어버린 거야.
못, 못 잊어버리.
라인이 라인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다가 아니, 내가 먼저 떨어져 버렸어. 이거 봐봐. 사만 원짜리 나가. 이거 찍어야지.
뭐가 사만 원짜리?
찍어 이거 이거.
아니, 한번 터지면 끝이야?
그럼 자, 카약.
아, 지금 찍, 찍히고 있어?
자, 빠졌습니다.
핸드폰은?
핸드폰 여기 있지.
어.
아, 물이 들어갔네 이거. 큰일 났다 씨. 물이 들어갔네. 아, 꽉 싸맸어야 되는데. 다 작살났네. 아,
그래도 그래도 생활방수 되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폰이 아닌 문제가 아니라 디제이아이하고 다 빠졌네. 아, 신경 안 썼는데 이건 방수될 줄 알고.
아까 이거 형, 형님 끝이 안 보여. 형님 왜 안 보이지? 발이 막 둥둥 로드, 씨. 비싼 거야?
아,
아니, 날이 아니야.
어떻게 하지? 아니 모자도 모자 좀 찾아볼래? 어? 모자에 마이크 달려있어.
어?
응. 야야야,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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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일로.
가라앉았겠지. 마이크가 있으면.
아, 뭐, 열어. 다 씻었어. 모자 떠있을 텐데. 아. 그 마이크를 놓을 생각을 안 했구나, 아예.
모자가 떠 있다고?
근데 어차피 망가졌을 거야.
마이크 있으면 가라앉았겠지.
우와. 아니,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아, 아, 여러분. 무조건 목이 그거? 구명조끼 입으세요. 아, 죽는 건 아닌데, 아, 그래도 마음은 졸이더라고. 터지니까, 이거 자동으로. 터졌어요. 찍을 게 없으니까 이런 걸 <laughs> 아.